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자, 오늘은 짧게 divergenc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vergence는 상승 divergence와 하락 divergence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divergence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많이 사용되는 용어 중에 하나이고요. 시장에서 보통 divergence라고 하면은 주가와 거래량의 divergence와 주가와 보조지표 사이에서 나오는 divergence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에는 주가와 보조지표 사이에서 나오는 divergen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장에서 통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각 보조지표마다 매수 신호라든지 이런 추세를 알아보는 신호들이 있는데, divergence는 이제 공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전에서 발생 시에는 divergence가 발생한 신호의 정확성이 높고, 그 다음에 실전에도 유용하게 쓰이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은 주가와 보조지표가 있습니다. 주가는 저점을 지지하지 못하고 신저가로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특정 보조지표는 저점을 지지하고 그 저점을 높이는 유형이 나왔을 때는 바로 이런 것이 향후에 상승을 할 것이다. 그래서 상승 divergence가 되겠죠. 주가는 신저가를 기록했지만 보조지표상 저가를 지지하는 이런 유형이 나왔을 때는 반대 흐름이 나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만간 주가는 신저가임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한번 살짝 다지면서 상승 전환될 것이다 라는 어떤 예견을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의 경우에는 고점에서 볼 때 주가는 전고점을 넘어서 이제 신고점 기록하고 있지만, 보조지표상에서는 과매수권상에서 고점대를 돌파하지 않고 고점을 다시 낮추는 그림을 그렸을 때는 주가는 이제 신고가를 기록했지만은 앞으로 하락으로 이제 전환될 것이다, 조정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예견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divergence는 보통 과매수권, 과열이 되는 구간이나 과매도권, 침체되는 구간에서 발생할 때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OCI 머티리얼인데 이 차트를 보면서 보조지표는 이제 MACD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은 저점을 낮추고 있죠. 주가는 저점을 계속 낮추고 있습니다. 지지가 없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고, 요 같은 시점에 보조지표 MACD 상에서는 반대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것이 바로 상승 divergence라는 것입니다.
자, 뒤에 보시면 주가는 상승을 합니다. 보조지표가 이제 divergence가 예견을 했듯이 상승을 하는데, 이것이 상승 divergence이므로 꼭 기억을 해두시면은 향후에 주가 추이를 유추해 볼 수도 있고 유용하게 쓰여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보니 주가는 떨어지면서 저점을 지지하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보조지표상에서 보면은 반대로 이제 저점을 서서히 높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마찬가지로 주가는 신저점임에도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유심히 봐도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상승 divergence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바닥에서 나오는 divergence라는 것은 주가 곡선에서는 하락을 나타내고 있고 보조지표상에서는 상승을 나타내고 있어서 향후 주가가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 라는 예언 같은 상승 divergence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이번에는 이제 고점에서 나오는 divergence를 이제 하락 divergence라고 합니다. 정확성이 매우 높으므로 이제 실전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으므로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주가는 저점을 안녕하세요, 진희입니다. 앞에서 함께 공부했던 내용은 상승 divergence, 바로 매수 신호죠. 주가는 신저가를 기록했지만 보조지표상에는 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의 그림을 보여주면서 향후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앞에서 공부했던 매수 신호 상승 divergence고요. 지금 이 시간에 함께 공부할 내용은 고점에서 나오는 매도 신호, 바로 하락 divergence, 바로 매도 신호 하락 divergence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보조지표 뭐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 divergence에 일단은 뭐 정의라면은 주가와 보조지표 간의 움직임이 서로 반대되게 나오는 유형, 뭐 이것을 바로 divergence라고 하는데, 그것을 보고 상승이나 하락의 추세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비록 주가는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그림과 같이 보조지표상에서는 반대로 전고점을 깨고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것이 바로 하락 divergence이고 매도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매수 신호 상승 divergence나 매도 신호 하락 divergence나 똑같이 과매수, 과매도권에 있을 때 신뢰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원풍물산. 원풍물산은 몇 년 전부터 그 자회사 렐마다 테라퓨틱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나스닥 상장으로 그 이슈가 많았었죠. 예, 경구용 진통제, 먹는 진통제를 통해서 이제 이 상장을 하려고 노력했었는데, 그때 당시 저도 800원에서 매입을 했었는데 한 2년 들고 있었는데 현재 지금도 5,000원이고 그 14,000원 정도까지 갔었었죠. 근데 제가 그 가지고 있다가 너무 오래 가지고 있어가지고 팔고 나니까 한 12배 정도가 넘게 올랐었습니다. 14배 정도 올랐었을 거예요, 아마. 약이 좀 많이 올랐었었는데, 예. 자, 원풍물산도 보시면은 지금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보조지표상에서는 지금 현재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예, 그러면서 다 주가도 이렇게 뒤에 보면은 향후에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하락 divergence라는 것이죠. 그 주가가 이제 1차, 2차, 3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고점을 높여가고 있죠. 예. 근데 지금 stochastic상 보시면은 점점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다가 주가는 고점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 이후로 주가가 쭉 떨어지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코미팜. 자, 코미팜 차트를 보면서 코미팜 주가도 보면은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밑에 보조지표 stochastic 이제 슬로우에서 보면은 현재 하락하고 있죠. 자, 여기서도 보면은 주가는 계속 급등을 하지만은 보조지표는 또 여기서도 서서히 하락하고 있죠. 똑같이. 자, 이렇게 주가를 향후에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는 것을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자, OCI 머티리얼스. 예. 여기도 차트를 보시면 고점이 높아지는데 MACD, 이제 보조지표상 MACD를 많이 쓰시죠. 하락하는 유형으로 하락 divergence를 또한 예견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는 지속적으로 높아지는데 보조지표는 이제 낮아지고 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보조지표마다 약간의 형태는 조금씩 틀리지만 향후 주가의 전환을 암시하는 것이 이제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divergence라는 것이. 자, 즉 divergence는 주가에서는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보조지표상에서는 반대로 낮아지는 게 보이시죠? 예, 이런 것들이 바로 고점에서 나오는 하락 divergence의 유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하락 divergence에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